비염이 지속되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
비염이 지속되면 야, 염증이 오래되면 뭐가 좋겠냐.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지.
음.
코 맨날 찍찍 풀고 다녀.
네.
<laughs> 비염이 오래되면은 코가 동굴이란 말이야.
네.
코가 동굴이야. 그 동굴이 이 염증이 있으니까 이 뭐라 그럴까, 부풀어 오르겠잖아. 염증이 지속돼서.
네네.
그럼 어떻게 되겠니? 숨쉬기도 힘들고 산소 공급도 안 되고 그러다가 축농증으로 변해봐.
음.
이 코는 뇌하고 굉장히 밀접하다.
네.
뇌의 열이 코로 빠져. 응, 뇌는 열이 많잖아. 우리 몸에서 전기를 제일 많이 먹는 조직이니까.
네네. 네.
근데 비염이 있어가지고 자꾸 이렇게 두꺼워지고 열이 잘 안 빠지면 뇌까지 흐리멍텅해지겠지.
음.
그래가지고 비염 있는 사람들이 늘 두통에 시달려. 짜증도 많이 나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니까.
아.
저산소증.
네.
응.
어, 맞아요.
수면 무호흡도 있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비염이 엄청 성가시니까 사람들이 비염약, 항히스타민제를 많이 먹게 되거든? 근데 항히스타민제의 부작용이 기억력 감퇴 이런 거야.
아.
뭐 좋겠니? 그러니까 비염은 반드시 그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.
네. 네.